달콤한 맛, 이제는 건강하게 즐겨보세요. 오늘 이야기할 주인공은 바로 스테비아입니다. 스테비아는 남미의 식물인 스테비아 레바우디아나에서 추출되는 천연 감미료로 설탕보다 이백 배 이상 더 달지만 칼로리는 거의 없습니다. 이 점 덕분에 당뇨 환자나 다이어트를 하는 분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죠. 스테비아는 혈당 수치에 영향을 거의 주지 않기 때문에 안정적인 에너지 공급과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. 또 설탕과 달리 충치를 유발하지 않아 치아 건강에도 긍정적이에요. 더불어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세포 보호와 노화 방지에 기여할 수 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. 그럼 얼마나 먹는 게 적당할까요? 세계보건기구는 하루 체중 일 킬로그램당 사 밀리그램 이하의 섭취를 권장하고 있어요. 예를 들어 체중이 육십 킬로그램이라면 하루 약 이백사십 밀리그램 이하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스테비아는 액체, 분말, 태블릿 등 다양한 형태로 나와 있어서 커피, 음료, 디저트 등에 쉽게 활용할 수 있어요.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. 너무 많이 섭취하면 소화 불편, 두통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. 그리고 임산부나 어린이의 경우는 전문가와 상의 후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. 결론적으로 스테비아는 건강한 단맛을 찾는 분들에게 훌륭한 대안입니다. 적절한 양으로 잘 활용한다면 여러분의 식생활을 훨씬 더 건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. 건강한 단맛, 이제는 자연에서 찾으세요. 스테비아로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?